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단단하게 살기로 했다라는 책입니다. 브래드 스틸버그 지음, 김정아 옮김, 부키에서 나온 책입니다. 우리의 삶이 통제 불능으로 소용돌이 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 책은 불안, 초조, 무기력, 번아웃으로부터 우리를 지키는 인생 전환법을 담은 책입니다. 어제는 아등바등, 오늘은 전전긍긍, 내일은 안절부절. 이처럼 불확실한 시대에 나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알려주고 있는데요. 불안은 덜고 탁월함은 더할 수 있도록 사려 깊은 지혜와 행동력 넘치는 아이디어를 담고 있습니다. 바닥이 무너지는 기분이 들어도 무너지지 않도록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단단하게 만드는 여섯 가지 원리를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용인데요. 원하는 곳으로 가기 위해 지금 있는 곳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원하는 곳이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곳, 남들이 나에게 원하는 곳이 아닌 지금 내가 있는 곳을 냉철하게 바라보고 받아들이며 그 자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집중인데요. 주의력과 에너지를 확보하기 위해 온전히 몰입하는 것입니다. 지금 눈앞에 있는 것에 몸과 마음을 완전히 투입하는 것인데요. 과거나 미래에 관한 생각이 아닌 현재의 삶에 더 온전히 더 많은 시간을 쏟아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인내인데요. 참고 견디면 더 빨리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일이 되어갈 시간과 공간을 충분히 마련합니다. 비정상적인 속도로 달리며 삶에서 도망하려 하지 않습니다. 즉각적인 결과를 바라지 않으며 원하는 결과가 일어나지 않더라도 그만두지 않습니다. 목표를 쫓는 사람이 아닌 목표를 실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길게 보고 끊임없이 방향을 바꾸는 대신 경로를 유지합니다. 네 번째는 취약성인데요. 약한 면을 인정하면 내면의 힘과 확신이 생깁니다. 진정성을 보이는 게 좋은데요. 나에게도 남에게도 진짜 나를 드러내야 합니다. 실제 나, 직장이나 온라인에서의 나 사이에 인지 부조화가 일어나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진정한 나를 알고 신뢰할 수 있으며 그 결과 가장 중요한 것에 에너지를 쏟을 자유와 확신이 생깁니다.
다섯 번째는 유대인데요. 깊고 특별한 관계를 만듭니다. 진정한 연결감과 소속감을 기르는 것이 좋으며 생산성만큼 사람도 우선시해야 합니다. 삶의 굴곡 속에서 나를 붙잡아주고 북돋워줄 든든한 관계에 몰입해야 합니다. 이 관계를 통해 내가 다른 사람을 붙잡고 북돋을 기회 역시 생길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운동인데요. 마음의 안정을 위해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몸의 주인이 되고 몸과 마음을 하나로 연결하기 위해 자주 몸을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때 지금 선 곳에서 굳건하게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누구보다 나에게 친절해야 합니다. 상황을 받아들이고 명확하게 바라보는 것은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은 생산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긍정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때는 특히 더 그렇습니다. 그럴 때는 자기 연민을 시작해보는 것이 좋은데요. 자기 연민은 수용과 현명한 행동을 잇는 다리구실을 합니다. 내면에서 지나치게 자신을 질책하고 비난하는 소리가 들리면 더 나아가기가 어렵고 거기서 더 심각해지면 오히려 뒷걸음질을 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에게 친절해야 하는데요. 나를 친절하게 대하는 일이 영 익숙하지 않다면 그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지 긴가민가 하겠지만 선입견을 바꾸면 도움이 됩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어려운 상황에서는 자신을 비판하기보다 연민할 때 상황에 대처하는 힘이 커진다고 합니다. 이를 뒷받침하는 논리는 간단합니다. 자신을 비판하면 수치심과 죄책감을 느끼기 쉽습니다. 그러면 원하지 않는 상황에 발목이 잡혀 생산적으로 행동하기가 어려워집니다. 반면 마음을 내서 자신을 친절하게 대하면 의미 있는 방식으로 앞으로 나아갈 힘이 생깁니다. 나를 단정짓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난 이런 상황에 있으면 안 돼 대신에 이런 상황이 아니면 좋겠지만 어쩔 수 없지로, 또 내가 상황을 바꿔야 해 대신에 난 이 상황에서 다르게 해보고 싶어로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언어는 현실의 형태를 규정합니다. 말하는 법을 바꾸는 것은 아주 작은 변화에 불과하지만 죄책감과 수치심, 자기 비판을 도려내고 자기 연민을 기르는 데는 큰 도움이 됩니다. 스스로 자신을 단정하고 있음을 알아차리면 말하는 법을 바꾸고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과 맞닥뜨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화살이 날아오고 있다면 그대로 멈추고 머릿속으로 혹은 육성으로 부드럽게 현실은 바꿀 수 없고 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어 라고 부드럽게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연구에서는 이렇게 만트라를 외우면 날선 비판을 누그러뜨리고 다시 현재의 순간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저항하고 생각의 굴레에 빠지는 대신 생산적으로 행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돌파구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습니다. 영웅적 개인주의의 시각에서 보는 것과 달리 진전은 서서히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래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일에서 의미 있는 차이를 만들어내려면 피할 수 없는 장애물과 정체기를 뚫고 갈 수 있을 만큼 진득하고 뚝심 있게 노력해야 합니다. 그럴 때 정체기처럼 보이는 시간이 존재하겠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노력의 결과가 아직 보이지 않을 뿐입니다. 사람이 중요한 일에 힘을 기울일 때는 일이 사람에게 힘을 줍니다. 나는 아직 조급하게 쫓기는 순간에 가장 행복하고 흡족했다고 말하는 사람을 만나지 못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머리로만 이해하면 전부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정체기만큼 힘든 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정체기에는 온갖 숨은 동기가 겉으로 드러납니다. 돌멩이를 깨뜨리려면 몇 번을 다시 내리쳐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완전히 깨지지 않았다고 해서 그 전까지 가한 충격이 다 소용없는 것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충격은 내리칠 때마다 누적되지만 그러는 동안 아직 결과가 눈으로 확인되지 않을 뿐입니다. 한두 번만 더 내리치면 돌멩이는 곧 깨질 것입니다.
미국의 작가 코츠는 방해 요인을 제거하고 인내하는 중요성을 언급하며 젊은 작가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들 덕분에 세상을 최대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보려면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시간이 절실합니다. 시간을 벌고 싶다면 시간을 잡아먹는 것들을 양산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그는 창의적 돌파구를 묻는 말에 그건 그렇게 비밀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연습에 연습을 거듭하고 또 거듭하다 보면 문득 상상도 못했던 존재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꾸준할수록 나아집니다. 나아지려고 서두르는 대신 작게나마 꾸준히 단계를 반복하면 결국 큰 결실을 볼 기회가 생깁니다. 필요한 행동을 취하려면 주어진 일을 완수할 동기와 능력이 모두 있어야 합니다. 만일 동기와 관계없이 너무 많은 것을 빨리 해낼 셈으로 능력에 비해 무리하는 일이 많아지면 의욕이 꺾이고 얼마 못 가 힘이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의 상처가 잦아집니다. 그러나 천천히 조금씩 도전을 늘려가면 지난주에는 힘들던 일이 오늘은 수월해질 것입니다. 다시 말해 습관은 습관 위에 쌓입니다. 소소하고 꾸준하게 이룬 낱낱의 승리는 시간이 가면서 결합체를 이룹니다. 물론 발전이 항상 꾸준히 이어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좋은 날이 있으면 나쁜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라는 것은 평균이 더 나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편안한 날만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날조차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적게라도 꾸준히 나아가는 쪽을 선호하는 사고방식을 취하면 큰 성공과 실패를 경험할 때의 흥분은 없을 테지만 더 오랫동안 발전할 수 있습니다. 취약한 것이 살아남습니다. 빗장을 풀고 솔직해지더라도 사람들은 나를 약하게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긴장을 풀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드디어 진짜를 보여주는구나. 저 사람도 나랑 똑같아. 그러면서 그들은 완벽해지기 위해 피곤하게 행동하기를 멈추고 이제는 내 벌어진 틈을 보여줄 수 있다는 안도와 확신을 얻습니다. 움직일수록 불편함이 편안해집니다.
불편함을 편안하게 여기는 법을 배우면 어려운 대화가 더는 어렵지 않게 느껴지고 마감이 코앞으로 다가와도 겁이 덜 납니다. 관계에서 비롯되는 문제 역시 그리 커 보이지 않습니다. 운동을 하면 감당 못하게 몸이 피곤해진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신체 활동은 오히려 그 반대 효과를 내면서 뇌 기능과 에너지를 끌어올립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설득력 있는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바로 몸에 스트레스를 가하면 즉각적으로 반응하거나 저항하는 대신 고통, 불편함, 피로를 있는 그대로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된다는 점입니다. 몸에 스트레스를 가할 때 찾아오는 불편한 느낌은 보통 저항하고 억누를수록 커집니다. 우리는 신체 활동을 통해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명확하게 바라보며 그런 뒤 다음에 할 일을 결정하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예컨대 힘에 부칠 만큼 벅찬 운동을 하다가 그만둘지 계속할지를 결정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이 방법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영국 건강심리학 저널에 수록된 논문에 따르면 운동을 전혀 하지 않던 대학생들에게 일주일에 두세 번 헬스장에 가서 수월한 프로그램으로 운동을 하게 했더니 스트레스와 흡연량, 음주량, 카페인 섭취량은 줄고 식습관과 소비 및 학습 습관은 개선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규칙적인 운동을 두 달 이상 지속하자 일상만 아니라 실험실에서 실시한 자제력 테스트에서도 역시 더 좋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학생들은 운동을 하면서 몸과 머리가 no를 외치는데도 불구하고 yes를 밀어붙이며 불편함을 견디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냉정하고 침착하고 차분하게 대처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먼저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 뒤 각자의 가치관에 따라 현명하게 행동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그렇게 헬스장에서 운동을 계속했고 헬스장 밖에서는 스트레스를 더 잘 관리하며 술을 줄이고 더 열심히 공부한 것입니다.
전혀 몸을 움직이지 않던 사람이라면 매일 삼십 분 정도를 활기차게 걷는 것만으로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뿌리가 튼튼하면 삶의 변덕스러운 비바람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책 나는 단단하게 살기로 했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삶의 굴곡 속에서 나를 지탱하는 흔들림 없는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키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